사건 사고를 조사해 정확하게 전달하는 기자가 꿈이시라고요? 영화를 연출하는 감독이 되고 싶으시다고요? 아니면 유명 유튜버와 함께 일하는 편집자가 되고 싶으시다고요? 그런 당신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우석대학교 미디어영상학과! 우석대학교 문화사회대학에 속한 저희 미디어영상학과는 요즘 뜨고 있는 산업인 영상산업과 관련된 직업뿐만 아니라 방송국, 그리고 기자와 관련된 꿈을 가진 여러분들을 위해 존재하는 학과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여러분들에게 신속 정확한 소식을 전달하는 기자입니다. 미디어 영상학과에서 배우는 다양한 전공 수업을 통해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위해 신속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직업정신 투철한 기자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여러분들의 여가생활을 책임지는 예술활동인 영화감독입니다. 지금은 영화의 전성시대, 수많은 영화와 감독들이 시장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영화를 통해 나타내는 거장이 되고 싶으시다면 우석대학교 미디어 영상학과가 가장 적합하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편집자의 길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방송국이나 다른 일반 회사에 취업하여 작업물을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과는 드라마, 다큐와 같은 다양한 영상을 접할 수도 있습니다. 프리미어와 에펙, 파이널 컷을 배우고 싶으시다고요? 우석대학교 미디어 영상학과에 오신다면 전부 가능한 일입니다. 위 내용들은 모두 자신 이야기 나름이고 저희들은 반드시 모든 것이 될 것이라고 보장해드리지 않습니다.